내평계곡으로 가기 전에 장을 보러 왔습니다. 장 보러 가보겠습니다. 1+1이네요. 그냥 가면 되나요?
어디 캠핑장 가세요?
아니요, 야영하려고 하는.
예, 야영 하시는데 그 대신에 식수대하고 화장실 사용이 안 돼요. 마을에서 여기 운영을 안 해가지고.
올해부터 안 해요, 운영?
예.
네.
가다가 회관 있잖아요, 회관. 화장실은 거기는 사용이 가능해요. 거기서 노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러면은 취사해도 되는 건가요?
시세가 되는데 식수대를 사용이 안 돼서 아, 마을 회관 쪽은 되는구나. 거기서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척에 위치한 내평계곡에 왔습니다. 작년에도 내평계곡을 왔지만 이번에도 온 이유는 하옥계곡에 갔을 때 야영하고 캠핑하는 모습이 너무 부러워서 야영과 캠핑이 가능한 내평계곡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작년에는 이쪽에 들어가기는 했는데 수심 체크는 못하고 와서요. 여기가 정말 소문대로 8m인지 한번 들어가서 수심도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이쪽 관계자분에게 허락을 받고 들어가는 거니까 눈으로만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이따가 설명드리기로 하고 수심 체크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평계곡 캠핑장 앞에 있는 수심이 8m 정도 나온다는 곳에 들어가 봤는데요. 3.5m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수심이 엄청 안 나왔는데 수심 말고도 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시야가 안 나오진 않았거든요. 오늘 들어갔을 때는 부유물이 밑에 침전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바닥을 보면서 깊은 곳을 찾아야 하는데 찾기도 되게 힘들어서 바닥을 계속 이리저리 쓸고 다녔습니다. 시야가 너무 안 좋다는 점, 그리고 안전줄 옆에는 물놀이가 가능한 구역이 있는데 중간 지점까지는 일어서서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물이 낮다가 산 쪽에 가게 되면은 수심이 제일 깊은 곳이 2.4m에서 5m 정도가 나왔습니다. 저쪽 중간까지는 어린아이들과 저렇게 재밌게 수영을 잘하든 못하든 놀 수 있을 것 같고요. 스노클을 조금 하고 싶다 하시면은 저 벽 쪽으로 가셔서 물놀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안전요원 근무를 6년 동안 하신 분이 있으셔서 한번 왜 이렇게 수심이 낮아졌는가 물어봤는데 작년에 태풍이 왔을 때 비가 엄청 많이 왔었대요. 원래는 모래가 저쪽에 없었는데 깊어서 물이 시꺼먼 부분도 모래가 보일 정도로 이렇게 쌓여가지고 위에 있던 모래나 돌이나 이런 것들이 다 떠밀려 와서 저쪽에 쌓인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많이 비가 왔을까, 물이 얼마나 불어났는지 물어봤는데 저쪽에 다리 보이시죠? 저 다리가 잠겼다고 해요. 저 다리가 <laughs> 잠길 정도로 물이 불어난 거니까 이쪽 벽으로 따지면은 저 벽을 넘을랑 말랑 할 때까지 물이 올라온 거거든요. 이렇게 태풍 왔을 때 피해도 심했고 이래서 지금 내평계곡 마을에서 오픈을 안 하고 그냥 자유롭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입장료를 내고 들어와야 했는데 올해는 마을에서 오픈을 안 했기 때문에 야영하거나 캠핑하거나 이런 것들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마을에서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이쪽 캠핑장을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은 개수대 그리고 화장실 이용하는 데는 오픈이 안 된 상태인 것 같아요. 들어올 때 마을분이 계셔서 여쭤봤는데 마을회관 쪽은 개수대랑 화장실이 있으니까 그쪽 앞에서 이용을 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쪽으로 가서 야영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캠핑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동막오리 마을회관 앞에 있는 쪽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작년에 왔을 때는 여기가 진짜 텐트로 가득했었는데 아무도 없는 모습을 보니까 많이 낯서네요. 방금 물놀이한 포인트 그쪽에 내평계곡 캠핑장이 있어서 가서 한번 물어봤는데 자리는 있다고 하셔서 사실 그냥 그 캠핑장에서 이용을 하면 되긴 하는데 제가 생각한 그림은 여기서 야영을 하는 거였기 때문에 약간 고집을 지금 부리고 있습니다. 정말 <laughs> 그냥 야생에서 자는 것 같지만 여기서 이제 텐트 치고 밥 먹을 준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텐트 치고 오겠습니다.
텐트 설치는 다 했고요. 이제 밥 먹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텐트 설치 끝! 캠핑 촬영을 <laughs> 처음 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지만 저희 오늘 하루의 보금자리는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요. 바로 앞에 땀 식히는 곳이 있어서 잠깐 땀 좀 식히고 오겠습니다. 샤워를 마쳤으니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영이 가능한 계곡을 촬영하러 갈 때마다 저는 계곡 촬영만 하고 보통 가니까 촬영 끝나고 나오면은 사람들이 고기를 구워 먹고 그 냄새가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요번에 하옥계곡 갔을 때 안되겠다, 나도 야영을 해봐야겠다, 계곡에서 물놀이하고 라면을 먹든 고기를 먹든 해야겠다 했는데 소원을 성취하러 왔습니다. 지금은 마을에서 오픈 안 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다들 여기에 있는 캠핑장을 이용하시지 계곡에서 야영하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오늘 오히려 좋은 것 같네요. 아무도 없어서 조금 무서워서 캠핑장을 이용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고집 부린 게 그래도 잘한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이렇게 혼자서 여유 즐기는 것도. 한 잔 같이 하시죠.
작년에 계곡 영상만 올리고 올해도 계곡 영상만 올리다가 한국기행 프로그램 출연하면서 그때 먹방이란 것도 한번 처음 도전해보고 이렇게 캠핑 하는 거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쉽지가 않네요 진짜. 제가 즐겨보는 캠핑 유튜버 몇 분이 계신데 진짜 존경합니다. 정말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게 직접 해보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잔하시죠. 다음에 캠핑 영상은 조금 더 연구하고 준비하고 잘 찍어보려고 하겠습니다. 처음이니까 <laughs> 한 번만 봐주세요. 한잔 하시죠. 참 하면은 안 되나? 내평계곡 오실 때 작년에는 종량제 봉투를 따로 여기서 줬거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마을에서 관리를 안 하기 때문에 이 종량제 봉투를 주질 않아요. 저는 오늘 쓰레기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종량제 봉투를 따로 사왔는데 사오길 잘했던 것 같습니다. 오실 때 가져오신 쓰레기는 꼭 정리하셔야 되니까 종량제 봉투 따로 사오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꼭 쓰레기 같은 거는 가져온 것은 그대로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술을 먹는 것처럼 계곡에서 술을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술을 먹고 노는 거는 좋지만 술을 드시고 나서는 계곡물에는 최대한 안 들어가셨으면 좋겠고, 계곡에서 다이빙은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번에 옥계 계곡 가서도 그렇고 다른 계곡도 되게 많지만 다이빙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이빙으로 인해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즐거운 여행을 온 거니까 그 여행에서 누구라도 다치면 안 되잖아요. 아무도 다치지 않게 안전에 유의하면서 물놀이 해주시고요. 사고가 나든 관리가 안 될 정도로 쓰레기가 많아지든 점점 점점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줄어들어요. 같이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잔 하시고 저는 밥 마저 다 먹고 그 다음에 취침하고 내일 내평계곡의 모습 다시 한번 포인트 소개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을 보고 이쪽에 놀러 오시는 분들 음식물은 다 처리를 하시고 개수대 이용해 주세요. 텐트 안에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넓죠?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을 진짜 거의 못 잤어요. 방충망이 너무 촘촘한가 봐요. 바람이 안 들어와가지고 다음에 캠핑할 때는 선풍기를 준비하든지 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설치는 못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먹어야겠어요. 그냥 뜨거운 물에다가 라면 소스 붓고 <laughs> 밥 말아 먹는 느낌? 뽀글이 맛이 나요. 뽀글이 맛이네요. 이거 뽀글이. 라면 다 먹었습니다. 텐트 치우고 물놀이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걸 언제 다 치우지? 지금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텐트 입구가 저쪽으로 가 있죠? 원래 여기 있었는데 어제 밤에 자는데 바람이 이쪽 방향으로 부는데 입구가 이쪽에 있으니까 바람이 아예 안 들어오더라고요. 자다가 텐트 위치를 바꾸고 잤는데 요 방충망이 아주 촘촘한가 봐요. 바람이 못 뚫고 들어오더라고요. 버티고 자다가 너무 더워서 결국에는 방충망 열고 벌레랑 같이 잤습니다. 다음에 캠핑할 때는 진짜 이 더위에 대해서 대책을 좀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치우고 오겠습니다. 제가 텐트 쳤던 자리인데요. 보시면은 이쪽 포인트는 아침과 낮에는 완전히 땡볕입니다. 해가 저쪽에서 떠서 저쪽이 동쪽인가 봐요. 제가 야영했던 동막 오리 마을회관 앞에 포인트는 물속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막오리 마을회관 앞에 포인트에서 물놀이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온 날 기준으로 작년보다는 물속의 시야가 많이 안 보였습니다. 이 앞에 이쪽 부분까지는 수심이 그렇게 깊지가 않습니다. 바로 앞에 저기 산이 있잖아요. 저 산 바로 앞에 부분 저기 꺼멓게 보이는 라인 보이시나요? 저쪽이 수심이 제일 깊었는데 2.4m에서 5m 정도 나왔습니다. 조금 더 찾아보면은 한 3m 되는 구간까지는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제 보여드린 출입금지 그쪽 포인트처럼 바닥이 시야가 확보가 안 돼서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같은 말 반복이긴 한데 작년 영상 한번 보시면은 많이 탁해졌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동막오리 포인트는 요 앞에 라인까지만 아이들하고 놀기 좋을 것 같고 저 끝으로는 가지 않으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 9시인데도 수온이 27도가 나왔어요. 동막계곡 자체가 수온이 되게 따뜻한 편인 것 같습니다. 동막계곡이 아닌데? 내평계곡이 수온이 굉장히 따뜻한 곳인 것 같습니다. 27도, 어제 같은 경우에는 29도가 나왔는데 실내 수영장 물 온도하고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포인트도 그렇고 어제 보여드린 포인트도 그렇고 물놀이 하러 온다 느낌이지 이렇게 시야가 안 나오면은 스노클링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여요. 튜브 타거나 막 물놀이 하러 온다, 물속을 막 본다는 느낌보다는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내평계곡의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포인트를 가려고 했는데 저쪽에는 지금 차를 댈 수가 없어서 여기다 주차를 하고 저쪽에 포인트가 있거든요. 저쪽까지 가려고 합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는 내평계곡의 다음 포인트로 왔습니다. 이쪽 포인트는 내평계곡의 여유 캠핑장 혹은 안뜰 캠핑장 앞에 있는 포인트인데요. 내비에 이쪽을 찍고 오셔도 되지만 내비에 이쪽을 찍고 오시게 되면 올해는 마을에서 오픈을 안 했기 때문에 화장실이 잠겨 있습니다. 개수대도 물이 안 나오고요. 저쪽에 주차를 쫙 할 수가 있었는데 출입을 막아 놓은 상태입니다. 작년에 제 영상을 보시고 내평계곡을 놀러 오시는 분들은 지금이 이쪽 포인트가 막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런 관계로 저처럼 이쪽 캠핑장을 이용하지 않으신다면은 내평계곡 캠핑장 앞에 다리 건너기 전에 그쪽에 주차하는 공간이 많이 있으니까 그쪽에다 주차를 하시고 이쪽까지 걸어오셔야 합니다. 포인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마을에서 관리를 안 하니까 이런 잡초들이 엄청 많이 자라 있네요. 작년엔 저쪽에 평평하게 텐트 치기 좋게 있었는데 제가 입수할 포인트는 이 출입금지선 바로 옆에 저쪽입니다. 와, 수심이 너무 얕아졌어요. 놀만한 공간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물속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포인트에서 물놀이 즐기고 나왔습니다. 이쪽 포인트도 다른 포인트들이랑 마찬가지로 입구에서부터 저쪽까지는 수심이 얕고요. 산이 있는 저쪽 끝이 수심이 깊었습니다. 작년에는 제 키를 훨씬 넘어서 한 2m 정도 될 것 같았는데 올해는 들어가서 재보니까 1.6m 정도가 나왔습니다. 수온은 27도에서 28도 정도가 나왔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내 수영장에서 물놀이 하는 것처럼 수온은 따뜻한 편이었습니다. 내평계곡의 모든 포인트에서 물놀이 즐기고 나왔습니다. 모든 포인트 통틀어서 작년보다 시야 확보는 잘 안되는 편이었고요. 그나마 가장 깨끗했던 곳은 마지막 포인트가 시야가 제일 잘 나왔습니다. 마을회관 앞 포인트나 내평계곡 캠핑장 앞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시야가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주차하기가 제일 편했고요. 마지막 포인트인 안뜰 캠핑장 앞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주차하기가 다소 어려움이 있어서 그쪽 주변 캠핑장을 이용하시는 분이 그 포인트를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캠핑장을 이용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야영이나 캠핑이나 혹은 그냥 물놀이만 하러 왔다 하시면은 마을회관 앞 포인트가 개수대와 화장실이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갖춰져 있어서 마을회관 앞 포인트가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모든 포인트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마을회관 앞 포인트랑 내평계곡 캠핑장 앞 포인트 깊은 부분만 주의해 주시고 중간까지만 가면은 안전하게 물놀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계곡 느낌보다는 하천의 느낌이 강해서 이제 소용돌이가 많이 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급류에 휩쓸리지 않게 안전에 꼭 주의해 주시고 모든 포인트 통틀어서 안전요원분은 있지만 구명조끼가 비치되어 있지는 않으니까 구명조끼 필히 개인 지참하셔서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내평계곡에서 물놀이도 즐기고 야영도 즐기고 이제 다음 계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